네, 안녕하세요. formakers입니다. <clears throat> 일하다 보면 공부를 더, 이거 어떻게 주제를 어떻게 풀어가야 되죠? 공부에 관한 건데, 참 공부가 재밌어요. 공부가 재밌어요. 제가 이제 일을, 저도 이제 같은 분야의 일을 한 상당히 오랫동안 했는데, 그래도 하면 할수록 좀 더 배워야 될 것도 많고 공부해야 될 것도 많고 더 많아지는 것 같아요. 더 많이 경험을 했으니까 이제는 안 하겠지라는 생각이라기보다는 새로운 것을 접목시키는 시대가 온 것 같아요. 네. 시간이 어느 시점에서는 그런 것 같아요. 오늘 이야기하고 싶다. 일을 열심히 해서 한 20년 동안 열심히 해가지고 열심히 한 다음에, 나는 이 정도 됐어. 이제 이 정도 수준에서 딱 했으니까 이제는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어. 딱 하고 딱 그동안 쌓아온 경험, 노하우, 실력으로 그냥 이렇게 살거나 안주해가며 살거나 하는 방법 하나. 그리고 그래도 계속 갈증을 느끼는 거죠. 왜 이렇게 했는데도 뭔가 잘 풀리지 않는, 뭔가 좀 더 부족하고 부족하고 뭔가 아직은 안 되었어 하는 생각이 드는 것. 그래서 또 새로운 공부를 시작해야 되는 거. 네. 새로운 것을 공부를 해서 하지만 내가 성장할 수 있는 거예요. 그게 정체되어 있는 거예요. 이게 정체돼, 이 한 분야라는 게, 예를 들면 한 분야라는 게 한 분야에 너무 오랫동안 하다 보면 더 이상 여기서는 발전이 없고 지루하다 그래야 되나요? 진전이 없고, 이거는 정말 나아지는 것도 없고 재미도 없고 성장하지도 않고, 그렇다고 내가 엄청난 부자가 된 것도 아니고 돈을 번 것도 아니고 그냥 정체, 야, 이건 아니었네 라는 생각이 드는 경우도 생기죠. 네. 그럴 때, 그런 시기가 분명히 올 때, 이제부터는 그러면 이게 헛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여기에다가 어떤 뭔가를 또 시너지가 이렇게 일어날 수 있는 뭔가가 결합이 돼야 되는 거죠. 합체가 돼야 되는 거죠, 이제. 네, 왜냐하면 이 한 가지만 가지고서는 이제는 재미가 없어. 내 스스로도 재미가 없어라는 판단이 딱 들었을 때는 남들도 재미가 없을 거고, 일이든 어떤 것이든 재미가 없단 말이죠. 근데 이것을 딱 시너지를 줄 수 있는 뭔가 이거와 융합이 되면은 엄청난 걸 하기 위해서 공부를 하는 거죠. 그래서 새로운 분야를 공부를 해보고 하다 보면은 처음에는 잘 공부가 안 될 수도 있고 재미가 없을 수도 있는데 이것을 접목을 시키면서 조금 조금씩 이제 아, 이게 뭔가 만들어지는 거 만들어질 수도 있고 아, 뭔가 만들어지겠구나 하는 것들. 저는 그런 식인 것 같아요. 저는 하면서 새로운 분야에 대한 공부를 막 요즘에 하면서 막 만들고 막 모터도 공부해보고 코딩을 공부를 해서 뭔가를 새로운, 정말 새로운 이게 내가 원하는 뭔가를 구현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거는, 예전에는 절대로 구현하지 못했던 것들을 생각하면서 구현을 할 수 있는 시간들이 올 것 같기도 하네. 충분히 가능한데 단지 시간이 걸릴 뿐이고 할 뿐이지. 이거는 되게 공부할 만하네 라는 것들. 거기서 오는 즐거움도 또 큰 것 같아요. 그 부분을 오락가락 하는 거죠. 오락가락 하는데 그 부분을 잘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자신감 있게 정리를 해야 되는 것 같아요. 그 시간을 되게 의심하거나 한다 그러면은 되게 재미가 없을 거고 포기해 버릴 거고 또 아무튼 잘 되지 않을 텐데, 그런 마음이 들 때 들 때마다 스스로에게 다짐을 해서 아, 내가 내 분야에 대한, 내 공부에 대한, 내 삶에 대한 것을 적극적으로 모습으로 뛰어든다 그러면, 되게 재밌을 수 있는, 이거 한번 도전해보자. 이거 뭐 한번 도전해보고 뭐 실패할 이유는 없고 이건 내가 정말 하고 싶어하는 부분이니까 한번 도전해보서 뭐 과정이 좀 매끄럽게 막 쉽게 지나가진 않겠지만은 뭐 당연하죠. 모르는 것을 시도를 하는 것 자체가 되게 어려운 과정이기 때문에. 근데 그 과정조차 한번 즐겨보면서 한번 배팅을 한번 해보자, 재밌게 라는 생각으로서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네. 이게 뭐냐면 그냥 단순하게 얘기하면은 그냥 지금까지는 하나만 뭔가를 했다 그러면은 이게 요즘에 1+1이 되게 유행하잖아요. 하나만 했던 시대가 이제는 제대로 먹히지 않는 1+1. 하나가 더 딱 결합이 되었을 때 뭔가 일어나는 시너지가 더 크다는 거죠. 도구 두 개를, 도구를 하나만 사용했을 때하고 도구를 두 개 사용했을 때하고 도구를 세 개, 네 개, 다섯 개를 사용했을 때하고 만들어지는 창작물이 더 다양하고 틀린 것처럼 속도도 틀리고 나오는 퀄리티도 틀리고 나오는 어떤 내용도 틀리고 상당히 틀려지기 때문에 한번 시도해 볼 필요가 있지 않나. 그것이 그냥 어떤 다른 것에 빗대어도 이런 생각 마인드를 가지고 한다면은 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formakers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